오늘은 동물병원에서 제 뒷목을 잡게 했던 최악의 진상손님 탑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커피스틱 수집가 유형. 제가 최근에 겪은 어이없는 사건을 말씀드릴게요. 동물병원 로비에 커피스틱이 항상 사라지길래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죠. 그래서 씨씨티비를 확인해봤더니 동물병원 손님도 아닌 외부인이 조용히 들어와 대기실 보호자 마냥 앉아있다가 병원이 바쁜 틈을 타서 커피스틱 한 주먹을 쥐어서 나가시더라고요. 정말 그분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인지. 음, 두 번째, 나몰라라 유형입니다. 강아지가 전염병에 걸려 며칠간 입원을 하게 되었어요. 회복이 되어서 퇴원을 시키려고 하니 그 보호자분께서는 잠수를 타시더라고요. 몇 날 며칠 문자, 전화를 해도 끝내 차단하시더라고요. 결국 그 아이는 병원 강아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면 있는 병원 댕냥이들이 보통 그런 사연으로 병원 아이들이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답니다. 세 번째, 저승사자 유형. 한 번은 다리뼈가 부러진 아이가 내원하였습니다. 수술만 하면 잘 걸을 수 있는 단순 골절인 아이였죠. 근데 보호자분께서 수술비를 들으시더니 "난 돈 없어. 안락사 시켜줘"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안 된다고 말씀드리니 기분 나빠하시면서 병원을 박차시고 나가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우리 아이들도 하나의 소중한 생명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보호자님과 끝까지 함께하는 시간만큼 소중한 게 없습니다. 부디 우리 아이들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